이번 시간에는 어, flip flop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문제를 보면 clock이 있고요. JK 시그널이 있는데 A와 B의 어, 두 개의 다른 flip flop이 있대요. 그리고 이 clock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 설명하고 그려봐라. 아웃풋을 그려봐라 라고 하는 내용이네요. 자, 일단은 보이는 게 있는데 둘 중에 두 개의 차이점이 뭐냐면 clock이에요. 그죠? 이 동그라미가 있으면 뭐라고 했죠? Negative라고 했고요. 없으면 positive triggered 어, clock이에요. 자, negative는 clock pulse가 있을 때 falling edge에서, positive는 rising edge에서 문이 열려서 Q가 제이케이를 볼 수 있다 라고 했어요. Q를 그려볼게요. Q를 A에 따라서 보, 볼게요. A는 negative triggered죠. Falling edge에서 문이 열려요. 자, 이때 제이케이를 Q는 볼 수 있습니다. A, A flip flop, A, A 타입의 flip flop을 사용했을 때, 자, flip flop은 initially reset이래요. 이 뜻은 처음에 영으로 시작한다는 뜻이고요. 문이 열렸을 때 보니까 일, 영. 제이케이는 지금 active high인가요? low인가요? 제이케이에 위에 바가 없고 그 동그라미가 없죠. Active high란 뜻이에요. Active high. 자, 일일 때 일을 한대요. J가 일을 하고 있죠. 세, 그 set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변화가 있어도 문이 닫혀서 볼 수 없어요. Falling edge에만 볼 수 있으니까 이때는 영, 일, K가 일을 하니까 어, 영. 그리고 이때는 또 J가 일을 하니까 일. 그 다음에는 영, 영, no change 이렇게 되겠네요. B에 대해서도 보겠습니다. Q, B의 관점에서 보면 뭐가 달라지는지 보겠어요. 볼게요. 그 positive triggered니까 rising edge에서 Q가 볼 수가 있죠. Q는 언제, 그 B의 경우는 언제 보냐면 요 시점에만, 요 찰나에만 제이케이를 볼 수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리셋으로 시작을 하고요. 봤더니 일, 영, J가 일을 하니까 active high죠. 올라오고 그 다음에 어, K가 일을 하니까 영, 그 다음에 다시 J가 일을 하니까 일, 그 다음에 어, 영, 영, no change 되네요. 이렇게. 그래서 A와 B는 지금 clock의 타입이 다르죠. Positive, positive triggered와 negative triggered로 이렇게 Q가 달라지게 됩니다. 모양은 같고 어, 타이밍이 좀 달라지게 되네요. 자, 두 번째 문제.
이거는 D, D만 있는 거 보니까 D flip-flop이에요. 그죠? D flip-flop이고 어, positive edge triggering이래요. 자, clock time이 positive triggered예요. 요때만 문이 열려서 Q가 볼 수 있다 라는 의미고요. 우리가 D flip-flop은 Q는 D를 따라간다고 했지만 그냥 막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보여야 따라가요. 그죠? 지금 Q는 D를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문이 닫혀 있어서. 언제 볼 수 있냐? 이 rising edge 때만 볼 수 있죠. Q가 보였을 때 영이죠. 영. Initially low니까 low부터 시작한 거고요. 두 번째, 여기 보였을 때 high니까 이때 바뀌고 또 영 됐다가 그대로 영이어서 영이었고 얘가 바뀌었지만 난 못 보니까 쭉 가서 봤더니 일이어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일이어서 또 있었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도 jk flip-flop인데 jk 뭐 동그라미 이런 거 없죠. 자, 여기 보면 동그라미와 위에 글씨 위에 바가 있죠. 이게 뭐라고 했죠? Active low라고. 제이케이는 active high예요, 지금. 그 말은 high level일 때 일을 한다 라는 의미예요. 요 때 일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제이원은 여기니까 뭐 J와 같지 않지만, 그리고 clock 타입은 어떻습니까? 따로 얘기가 없지만 우리가 여기서 보고 알 수 있죠. Positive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J를 제이 일, 이, 삼를 가지고 AND gate를 묶어놨네요. AND gate는 모두 일일 때만 일, 하나라도 영이 있으면 영이 돼요. 그죠? 자, 제이 일, 이, 삼를 가지고 모두 일인 구간을 찾아보고 일로 놓을 거고요. 나머지는 다 영으로 놓을 거예요. 자, 일인 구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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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돼서 모두가 일인 구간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J 해서 먼저 J를 먼저 그려볼 거고요. J는 요 구간에서 일 이렇게 될 거예요. K는요? K도 모두 일인 구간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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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영이 있고 여기 영이 있으니까 요 구간만 일이 되겠네요. K는 여기서부터 요까지 일이 될 거예요. 자, 지금 preset하고 clear는 high다. 자, 이게 뭐라고 했죠? active low고 high면 일을 안 한다. 우리 왕들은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어요. asynchronous input인 preset과 clear는 일을 안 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걔네를 무시를 한 상태에서 J와 K를 가지고 clock을 가지고 할 거예요. Clock은 positive triggered다. Positive. Rising edge에서 문이 열립니다. 요거를 쭉 가져와서 볼게요. 이렇게. 이때 제이케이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이때 JK, 우리가 새로 그린 제이케이를 보고 Q가 결정이 돼요. Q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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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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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이죠. 요때 toggle이고요. Toggle. 얘는 뭐 리셋이네요. 그죠? 그래서 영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Q가 initially low 영부터 시작을 하고요. 보통 저런 조건들이 있어요. 영, 영, no change, no change. 영이라니까 영, toggle이니까 toggle, 그리고 또 toggle, 그리고 no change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를 세 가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